누구 닮은 거야? 응? 누구 닮아서 이렇게.
여러분, 일로 와. 제가 그 목요일 날 저희 병원에 갔는데요. 사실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어요. 비기가 림프종은 어, 완전히 잡히고 되게 상태가 좋은데, 비기가 원래는 흑색종 수술을 두 번 했었잖아요, 올해 초에. 근데 그 흑색종이 다시 재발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 원래 생겼던 여기 입술 이쪽에 있는 림프절에 어, 흑색종이 다시 생겼대요. 그래서 지금 수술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뭐 그런 걸 아직 결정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비기가 너무 나이가 많고 수술이 잘 끝날지라도 그 회복하는 과정에 있어서 비기의 뭐 걷는 그런 능력이나 다른, 다른 체력이 많이 떨어질까봐 그 회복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아직 결정을 못했고, 일단은 그런 큰 종양을, 어, 잡기 위해서 사용하는 새로운 약을 타와서 같이 먹이고 있어요. 그게 목요일 날이었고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어, 아무래도 비기의 삶의 질적으로 가장 좋은 선택을 하는 게 제일 최선일 것 같아요. 저는, 어, 일로. 다행히 비기가 지금 뭐 고통스럽고 그런 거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쟤 빠른 척 되게 잘하네. 이제 끝! 오늘 비기가 오줌에 그 혈뇨라고 해야 되나? 오줌에 피가 좀 섞여 나와서 엄청 놀랬어요. 그래도 예쁘네, 비기. 비기 안녕? 여러분, 저 지금 비기 병원에 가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괜찮아졌었는데 어제부터 밥도 안 먹고 물은 엄청 엄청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암병원으로 지금 소변 검사를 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좀 평소랑 다른 곳에 산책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빅이 그 소변 검사가 나왔는데 완전 정상으로 나와가지고 어, 조금 마음이 놓였고요. 역시 이렇게 일일일비 하면 안 되겠다. 그냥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빅이는 밥도 다시 먹고 있고 오늘은 약도 먹어가지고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 비 밥 먹을까? 밥? 비 밥 먹어야 돼. 이거 조금 먹어봐봐. 응. 방금 한 건데? 조금 먹어봐. 먹어야 돼. 북어 먹을까? 응? 계란 먹을까? 먹어봐, 제발. 빅이 좋아하는 거. 먹어야 돼, 빅이. Good boy. Thank you.
Couple things for you.
Yeah.
So he got his fluid, so you'll see he's got some bubbles on his back.
Hold on.
So.
Yes, yes. 이만큼 먹히는, 먹이는 게 목표예요. 먹어보자. 먹어보자. 응. 와, 맛있겠다, 우리 빅이. 먹어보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응. 힘들어? 짜잔. 이뻐요.
여기는 저랑 비기가 어릴 때, 어릴 때 아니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되게 자주 오던 호수공원이에요. 오랜만에 왔어요. 비기가 좋아할 것 같아서. 오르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르막길 노래 알아? 이 길 올라야 돼. 지금 아파도 이 길을 오르자. <laughs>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 Good boy! <laughs> 좋아? <laughs> 비 예뻐. 집에 가고 싶지? 사람이 너무 많다 오늘, 그치? 선생님 오셨나? 비기 favorite 선생님. 너무 좋겠다 비기. 너무 좋겠다 비기. 비기는 어리네요 생각보다. 여든두 살입니다. 또 뭐지? 만약에 이제 선생님 바쁘시니까 <laughs> 아시라고 예, 이제 선생님 해주셔야죠.
예. 예, 근데 해 fluid 해보고, 예, fluid 해보고 아직 이제 크라우시 다 예.
아직이야? 이게 지나가는 건지 아니면은 어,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요. 음. 아무리 마음의 준비를 하려고 해도 그 마음의 준비가 안 돼요, 그죠? 음. 아직은 아닌 것 같으네요. 그래도 우리 해볼 거 안 해봤잖아요, 지금.
아직은.
일단 해볼 거라도 해봐야지.
아, 그거요. 제가 병원에서 전화가 왔는데요. 비기는 수액을 잘 맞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 dehydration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 밤새 그 입원을 해가지고 수액을 마저 더 맞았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내일 픽업을 가기로 했어요. 음, 일단 위에, 위에 움직임이 있긴 있대요. 느리긴 하지만. 그래서 이 수액을 좀 맞고 기운을 차렸으면 좋겠고, 이, 이게 지나가는 걸련지 아니면은 진짜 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으니까 좀 제가 애가 타긴 하는데 그래도 해봐야죠. 저 이거 샀어요. 이거 비기랑 빅베어 여행 갈 때 비기 좀 편하게 갈 수 있게 차에 놓는 건데. 하하하, 신빅!
네, 제가 가니까 서서 걸어 다니고 있는데 안에서.
아, thank you. 아, 그래요? 어.
좀 높아, 좀 높아. 으이씨. <laughs> 마음에 들어? 앉아야 돼, 근데. 안 그러면 너무 높을걸? 집에 가자, 빅이. 살아났나 보지? 신비? 뭐야, 뭐야, 왜 뱉어? 아유, 맛없냐? 잘 먹네? 다행이다. <laughs> 좋아. 또 기분 좋아 보이는데?
He actually stayed overnight at the vet last night.
<laughs>